대법원에서는 아니다, 몰래 녹음한 것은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이 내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양나래 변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아주 중요한 법률 정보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삐요 삐요 삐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중요해서 빨리 알려드리려고 바로 준비했으니까요. 어떤 내용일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저희 의뢰인분들도 저한테 연락 진짜 많이 오셨거든요. 어떤 기사를 보고 연락이 왔느냐? 바로 요겁니다. 와, 불법 수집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다. 이혼 소송에서. 저도 사실 이거 제목만 보고 엄청 깜짝 놀랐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께 증거 수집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불법으로 하시면 증거 능력은 있지만, 즉 증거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형사적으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드렸었는데, 아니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는 사용할 수 없다고 판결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내용의 판결이고 어떤 경우에 적용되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삐요 삐요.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요, 자, 배우자가 상대 배우자의 핸드폰에 스파이 앱이라는 어플을 깔았습니다. 그래서 내 배우자가 누구랑 통화하는지 이런 것들 자동으로 녹음되게 해가지고 증거를 수집한 거예요. 그리고 그걸 법원의 증거로 딱 냈습니다. 제 배우자가 바람을 피웠습니다. 이 사람은 상간자니까요, 위자료를 주세요 하고 청구를 한 거예요. 1심, 2심에서는요, 스파이 앱을 통해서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라고 하더라도 이걸 토대로 부정행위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위자료가 나왔어요. 그런데 당사자가 아니 어떻게 불법으로 수집한 게 증거 능력이 있는 거죠? 이건 불복하겠습니다 해서 대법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아니다, 몰래 녹음한 것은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이 내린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요, 이때의 불법 수집 증거는요, 통신비밀보호법을 위반한 잘못이 있었을 때에 한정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때 근거로 삼은 조문이 뭐였냐면 통신비밀보호법 4조예요. 거기 어떻게 정하고 있냐면, 불법으로 감청하거나 도청해서 획득한 자료는 재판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는 조문이 명시적으로 있거든요. 그런데 이전에는, 이 대법원 판례가 있기 전에는 민사 가사사건은 자유심증주의가 적용되니까 다 쓸 수 있다. 그리고 통비법상에 이 재판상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이 재판을 형사사건의 재판으로만 한정짓고 있는 듯이 해석되어 왔던 거죠. 그런데 대법관님이 아니, 통비법 조문 어디에도 이 재판이 뭐 형사에만 한정될 것도 아니고 민사나 가사사건에 해당되지 않을 리가 없다. 그래서 이 조문에 비추어 봤을 때 통비법을 위반해서 위법하게 수집한 불법 녹음 등은 증거로 사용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1심, 2심 판단이 뒤집어져 가지고 그 증거는 사용될 수 없다고 됐어요. 그래서 그걸 제외한 다른 증거들로만 부정행위를 입증해서 위자료 액수가 확 감액이 되었던 거죠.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냐? 우리 불법 녹음한 것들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우리 의뢰인분들이 형사처벌 받을 것을 감내하면서까지 소송에서 증거로 사용하시기도 했어요. 입증할 증거가 그것밖에 없을 때 너무 답답해서. 그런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증거가 불법으로 수집한 거, 그 중에서도 통비법을 위반해서 몰래 녹음기를 설치하거나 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해가지고 획득한 증거라면 앞으로는 증거로 사용되기가 어려울 수 있다. 그런데 제가 어려울 수 있다 가능성의 표현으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건 대법원에서 나온 판례이지 우리 전원합의체라고 해가지고 판례가 완전히 바뀌는 그런 판례는 아니에요. 여러 개의 대법원 판례 중에 하나인 거예요. 앞으로 하급심에서 동일하게 적용될지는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유의미한 판결이기 때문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졌던 거죠. 그래서 내가 상간소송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다른 부정행위 증거가 충분히 없다, 오로지 몰래 녹음한 증거만 있다, 이런 상황이시라면 소송 진행을 조금 신중하게 고민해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내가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기는 해. 그런데 녹음기를 설치하는 등의 통비법 위반의 증거가 아니고 핸드폰 같은 거 몰래 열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정보통신망법 위반이란 말이에요. 정보통신망법 위반에는 이걸로 위반해가지고 획득한 증거는 재판에서 사용할 수 없다, 이런 조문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여전히 증거로 사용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불법적으로 증거 수집하는 거 오케이입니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모든 증거가 일괄적으로 법을 위반한 증거는 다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런 판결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상간 피고 입장에 있으신 분들이 또 연락을 많이 주셨거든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증거가 배우자 핸드폰 몰래 열어가지고 획득한 증거만 있는데 저 기사 봤거든요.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는 증거 능력 없다고? 그러면 저쪽 증거 아예 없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불법 수집한 증거라고 하더라도 통비법 위반이 아니고 뭐 정보통신망법 위반, 자동차에 추적기 달아가지고 위치정보법 위반, 이런 것들은 불법이어서 형사처벌의 대상은 되나 증거로 사용 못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100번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죠. 여러분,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불법적으로 수집해도 된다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다. 억울한 마당에 불법으로 수집했다가 형사적으로도 문제가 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너무나 이슈가 되고 소송을 진행 중이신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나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을 법한 기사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주 유의미한 판례여가지고 저도 깜짝 놀라서 관심 있게 봤습니다. 여러분도 그 기사 내용에 대해서 파악하고 앞으로의 증거 수집에 대해서 대비하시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